해보면 다릅니다. 연말회고 1편. 올해 회고 템플릿을 만들었어요. 언제부턴가 연말에 회고를 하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제가 만들어 본 건 처음이었습니다. 그냥 어떻게 생각해? 라고 더 묻는 빈칸이 더 필요했어요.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어떤 이유로 이것에 대한 내 감정을 묻는 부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했고요. 누군가의 인상 깊었던 영화에 예를 들어 그대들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적혀 있다고 치죠. 그럼 저는 그게 좋았다는 건지 싫었다는 건지 무엇이 왜 인상 깊었다는 건지가 궁금했어요. 작성에 도움이 되었으면 싶어서 영상도 만들었습니다. 제가 만든 템플릿이다 보니 설명이 좀 필요한 부분도 있을 것 같아서 만들었어요. 아무도 시키지 않았지만 만들고 찍고 편집하고 알리고 이 과정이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일을 키울 생각은 없었는데 싶었지만 그럼에도 하고 싶었어요. 왜 이렇게까지 진심이었을까 싶은데 올해 저는 일적으로 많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찌저찌 견뎌내고 연말을 맞이한 제가 좀 장합니다. 그래서 사실 회고란 건 그냥 올해 참 많은 일이 있었구나, 애썼다 라고 스스로 말해주고 싶어서 합니다. 저는 그래요. 만들고 나니까 이런저런 아쉬움이 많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시도했기 때문에 찾을 수 있었던 기분 좋은 발견이었어요. 그리고 계획이 없었던 저의 이 작은 시도가 다른 사람들한테도 닿는 것 같았습니다. 책방을 하고 계신 지인도 본인의 책 모임에서 사용하고 싶으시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템플릿 써도 될까요? 아, 그럼요. 평소라면 하지 않을 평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단톡방에도 용기 내서 공유를 했어요. 이때 캐릭터가 귀엽다고 많이들 얘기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웃긴 건 이 툰을 그릴 당시 그 전날의 친구 모임에서였는데 그 전 직장 동료분들을 만났었거든요. 그때 좀 인사만 하고 바로 아, 그래서 다들 회고하셨습니까? 라고 했더니 아, 회개했냐고 묻는 것 같다고 <laughs> 라고 해서 아, 그래요. 회고하고 회개하십시오. 네, 참고로 전 무교임 이러면서 좀 이야기를 나눴었거든요. 2차에 갔는데 이 사람들이 다들 말이 많은 사람들은 아니라서 그냥 술만 홀짝거리고 있고 안주만 먹고 있는 거예요. 너무 조용해서 다들 할 얘기 떨어졌으면 회고나 하겠습니다 <laughs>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다들 아, 좀, 아, 거참 그러다가 제가 아, 여기서 질문하고 싶은 거 딱 5개만 한번 질문해 보세요. 올해 땡땡 부분인데요. 거기에서 몇 개만 꼽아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라고 했어요. 이거 답변해보고 집에 갑시다 이제 <laughs> 라고 했고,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이 중에서 고르면 돼요? 라면서 이제 보기 시작했는데, 아, 그렇고 1시간, 그리고 나서 1시간 뒤에 딱 하나만 더 하면 안 돼요? 딱 하나만 더 하고 갑시다! 이러는 거예요. 제가 이때 짐 싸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 이제! 라면서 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같이 나눴어요, 이야기를. 근데 이거 재밌다고 하면서 그 질문지에 없는 질문들도 자기가 만들어서 막 내더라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가게를 나와서 지하철에서 기차를, 아니, 열차, 지하철을 타러 갈 때까지도 계속 했어요. 이제 보이는 것마다 다 할 수 있다면서 재즈바가 보이면 올해 재즈, 올해 재즈 뭐세요? <laughs> 이러거나 식당 보이면 올해 식당 어디세요? 고깃집 보이면 올해 고기 뭐예요? <laughs> 이런 질문을 계속하면서 지하철 안에 들어가서 인사를 할 때까지도 계속했어요. 그리고 이날 밤에 이 동료의 인스타 이제 스토리가 올라왔는데 거기에 이제 자기 그냥 맘대로 올해 땡땡을 붙여서 엄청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게 좀 너무 웃겼어요. 처음에는 심드렁했던 사람이 나중에는 자기 혼자 막 만들어내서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 스토리가 이제 폭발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재밌었냐고 했더니 고맙다고, 재밌다고 <laughs> 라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 이제 같이 만나서 회고하기로 한 다른 친구는 이제 올해 많은 일이 있었는지 울면서 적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덩치도 또 산만한 이 남자 사람 친구인데 질질 짜면서 다 썼다고 카톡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장하다, 애썼다, 뭔 일이냐 <laughs> 하면서 이제 만나서 이야기 더 나누자 라면서 이제 보냈었죠. 네, 저도 이 카톡을 받고 그다음에 그 주에 작성을 앞두고 있었던 때 그렸던 툰인데요. 나도 수요일 밤에 작성을 앞두고 있다. 나도 울면서 적게 될까? 나는 올 한 해를 어떻게 돌아보게 될까? 라고 적었었습니다. 이때는 나도 좀 감상에 젖어서 울게 되려나? 라고 좀 어떨까 싶었는데 과연 저는 어떻게 마무리했을지 2편에서 계속됩니다. 해보면 다릅니다. 연말회고 2편 마지막 편입니다. 혼자 적는 회고를 마무리했습니다. 첫 질문이 생각나는 대로 적는 거였는데 올해 일기를 좀 자주 써서였는지 생각보다 기억나는 게 엄청 많았어요. 여기 보시면 이 깨알같이 많이 적힌 게 그냥 막 생각이 나서 적었던 글들입니다. 이때 이거에 대한 질문은 지금 바로 떠오르는 대로 아무것도 보지 않고 찾지 않고 오직 기억나는 대로 올해 있거나 겪었던 큼지막한 일들을 적어보세요. 꼭 나한테 일어난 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인상 깊었던 일이면 적어보기로 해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습니다. 시기나 어떤 일인지 어떤 기분이었는지에 대해서 그냥 별로 생각을 거치지 않고 그냥 막 적어갔었어요.
그 다음에 질문은 사진을 보면서 적는 내용이 있는데, 질문은 이번엔 사진첩을 보면서 기억에서 빠져있던 올해 있었던 일들을 추가로 적어볼게요. 꼭 사진첩이 아닌 일기나 블로그 등 한 해의 기록이 있는 것을 찾아보면서 작성해보세요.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적는 란입니다. 여기에서는 청소하다가 일기장을 발견하면 청소하다가 청소를 멈추고 일기장을 보는 재미에 빠지는 것처럼 그 잊었던 기억들을 마주하는 재밌었어요. 이게 단 1년 전, 2년 전도 아니고 그 한 해에 있었던 거를 다시 본 거였는데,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저희 집 창문이 되게 큰데 그걸 이사를 오래 하고 난다, 올해 이사 와서 그 창문을 다 뽑아다가 깨끗이 좀 청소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때 그 난장판이 된 상황을 찍어놓은 영상이 있었어요. 그런 것도 찾아보면서 이때 이런 걸 썼지라는 거를 좀 찾아봤는데 그게 좀 재밌었습니다. 친구들과 급 결성된 회고 모임도 가졌는데요. 여기 이제 안경을 끼고 있는 이 친구가 아까 전에 울었다고 했던 그 <laughs> 친구였거든요. 네, 어떤 부분에서 울었을까 싶었는데 올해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 부분에서 눈물을 훔쳤더라고요. 2023 올해의 끝에서 나 자신에게 한마디에 어쩌어쩌한 이유로 아마 본인에게 신경을 많이 못 써준 것 같아서 의 맥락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에게 미안하다라는 말을 쓰면서 눈물을 훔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를 해주는데 이제 다들 약간 안쓰러우면서도 뭔가 울어? <laughs> 우니? 라고 하는 그 분위기가 좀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이야기를 적어준 친구한테 되게 고마웠어요. 저희 모두가 각기 다른 모습으로 한 해를 보냈더라고요. 이때 참여했던 친구 중 한 명이 했던 말이 좀 내내 기억에 남더라고요. 막상 첫 번째 질문에선 기억만으로 쓰는 부분이 있잖아요. 거기에서는 그 기억만으로 적어야 했을 때는 힘들었던 기억만 났었대요. 힘들었던 기억만 났었는데 사진으로 다시 찾아보니까, 사진첩을 다시 뒤져보니까 행복했던 사진이나 순간들이 되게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그치, 그 맛에 회고하지. 제가 회고를 하려고 하는 이유도 좀 이렇게 덮여져 버린 행복한 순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그 사이에서 스스로 노력한 부분도 되게 많은데 그게 그냥 기억만으로 그냥 올해는 힘든 한 해였어 라고 하는 게 좀 아쉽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내가 애썼던 것, 내가 행복했던 것들을 다시 상기시킬 수 있는 한 해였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회고를 하는데 그 부분을 알아차려줘서 참 고맙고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내년 다시 이맘쯤 힘든 기억들에 사로잡혀 행복했던 일들을 잊지 않도록 새해에는 더 사소한 행복도 부지런히 기록하는 한 해가 되길. 네, 바로 얘기가 나오네요. 이런 마음을 간직하고 싶어서 그리고 기억하고 싶어서 이 영상도 만들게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회고를 나눴던 그 급 결성된 친구들과 나눴던 자리였고요. 한잔하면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되게 좋은 자리였어요. 앞서 했던 회고를 바탕으로 2023 지극히 개인적인 내 맘대로 꼽아보는 올해의 땡땡이라는 꼭지를 만들어봤습니다. 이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다음 영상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